신사숙녀 여러분, 데저트이글입니다. 자, 시청자들 분께서 정말로 많은 질문을 했습니다. 그 전에 올렸던 팰리세이드 삼 점 팔 가솔린 질문 답변 받는 영상에도 실시간 채팅으로 계속 한 서른일곱 명 정도가 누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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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 샌다며요, 물 샌다며요, 물 샌다며요. 답변을 안 하면 답변할 때까지 계속 물어보시길래, 그리고 그것뿐만 아니라 뭐 메일이나 쪽지, 플러스 친구 이런 걸로 계속 물어보시니까 아, 네, 답변해드리겠습니다. 뭐 못할 거 있나요? 뭐 쉬운데요, 이런 거 영상 찍는 거는. 네. 자, 근데 세차장이 워낙 고압수 쏘는 소리가 강력하기 때문에 제가 무선 마이크를 안 들고 왔어요. 네, 그래서 더빙으로, 완전히 더빙으로 지금 만들겠습니다. 차라, 그 고압수 저 계속 반복되는 그 소음, 그 소음 드, 들으시는 것보다 나을 거예요. 자, 결론만 말씀드리면은 이게 문, 아니 좀, 좀 차를 본인이 소유해 보셨거나 셀프 세차 해보신 분들이면은 이게 왜 문제야, 결함이야. 아, 물론 영상 보면서 제가 얘기하겠지만 뭐 물이 아예 안 튀는 건 아니에요. 여러분, 이거는 누수가 아니라 물이 유입되는 거라고 해야겠죠. 들립, 들립. 네, 한, 한문으로. 자, 영상은 지금 약속이 있어가지고, 술 약속이 있어서 자막을 거의 안 만들고 그냥 만들 텐데 소리에 집중해서 봐주시기 바랍니다. 제가 아, 새벽에 셀프 세차장 가, 와가지고 어, 이렇게 뭐 질문을 많이 하시니까 말로는 제가 설명을 했거든요. 채팅으로도 설명을 해드리고, 네. 근데 눈으로 시각적인 걸로 보시는 게 조금 더 공감대를 많이 형성할 것 같아서 네, 영상을 제가 찍어왔습니다. 본넷을 제가 열죠. 자, 본넷 열고, 이 차는 삼 점 팔 가솔린 람다 엔진이 들어가 있습니다. 또 어떤 분이 이게 야, 람다 엔진이 아니라 애킨슨 엔진이거든요. 애킨슨, 애킨슨은 사람 이름이고요. 네, 십구 세기 때 태어나신 분이고, 네, 애킨슨 방식, 네, 그, 예, 뭔 말인지 아는데요. 네, 엔진 이름이 애킨슨 엔진이라고 우기시면서 어, 댓글 스물한 개를 다시 다셨다가 자삭을 열 개를 하셨던 분. 네, 네, 어제 아침에 좀 제가 재밌게 봤습니다. 댓글. 처리가 돼 있거든요. 사실 물이 좀 들어가도 문제는 없어요. 그러니까 막 부식돼가지고 뭐 이씨유가 오작동을 일으킨다든지. 근데 이제 뭐 배터리 같은 경우도 전부 다 물에 부식이 강한 재질로 다 만들어 놨고, 일단 근데 한번 해볼게요. 네. 너무 지금 장내 음악이, 네, 보셨죠? 어, 장내 음악이 너무 크, 커서 뭐 이거 영상 찍으니까 음악 좀 꺼달라고 할 수도 없고, 다른 세차하는 분들은 음악에 취해 있을 테니까. 자, 그래서 계속 더빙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물총 팡팡 팡팡 발사 발사. 여기에 고압수 파워는 여성분들도 좀 사용하시기 쉽도록 어, 압력이 엄청 강력하진 않아요. 성인 남자가 한 손으로 들었을 때 우와 막 좀 로켓 발사되듯이 물로켓 터지듯이 강력하면 오히려 세차할 때 좀 불안하거든요. 도장 상태가 안 좋은 차들은 고압수가 세면은 wrapping 해놓은 차들 보면은 뭐 이제 막 뜨고 그럴 수가 있어요. 그래서 좀 조심해야죠. 스티커 같은 거 붙여놨는데 고압수 너무 잘못 뿌리면은 조금 그래질 수가 있습니다. <clears throat> 자, 끄고 여기는 껐다 껐다 이제 껐다 켰다 껐다 켰다를 자유자재로 할 수 있어요. 자, 본넷을 열게요. 자, 본넷 열어보자. 지금 되게 궁금하겠지 시청자분들. 빨리 빨리 열어라 빨리 열어라 빨리 열어라. 지금 속으로 그러고 있겠지. 조금만 참아요. 자, 엽니다. 네, 자, 열었습니다. 자, 물이 본넷에서 떨어지는 거는 중력 때문에 떨어지는 거니까 뭐 저거는 만국 공통이에요. 본넷이 없는 차를 타시면은 네, 저런 문제에서, 아, 문제라고 하기는 좀 그렇구나. 어, 그런 데서 해방되죠. 자, 보십시오. 이런 데는 물 다 다요. 여기는 네, 튈 수밖에 없어요. 고압수가. 네, 아예 그 기밀이 되어 있는 게 아니에요. 락앤락 그 그릇처럼 아예 밀봉이 되어 있는 게 아니거든요. 네. 자, 물이 그러니까 지금 서스펜션 마운트 위쪽에 좀 튀어 있는데 저거는 내 차가 더 많, 제네시스 쿠페가 더 많이 튀던데. 어. 물이 아예 고이는데 문제가 없어. 그 물길이 있거든, 물길. 음. 그러니까 세차를 해보신 분들이면은 이런 데는 본넷 열고서 막걸레나 이런 걸로 수건으로 닦는, 닦는 곳이잖아요. 물 뭐 몇 방울 튈 수도 있는 거고. 네. 그래서 저는 아니 이게 무슨 뭐 차를 잘못 만든 것처럼 뭐 이야기를 좀 하시는 분이 있길래 오해하실 수도 있고 몰라가지고 그럴 수도 있고, 모른다고 지금 막 욕하고 까는 건 아니에요. 자, 영상 보시면은 <clears throat> 자, 다른 아, 기관지가 안 좋아가지고 기침이 나와서 미안해요. 네. 기침 소리도 칼같이 커팅해야 되는데, 자, 문 아래에 보면은 물이 이렇게 내려와서 맺혀요. 여기도 원래 닦아요. 네, 롤스로이스도 저렇게 돼요. 그리고 트렁크 혹시나 뭐 실링이나 몰딩이 제 역할을 못하는지 하고 제가 열어보고 있거든요. 음, 지극히 정상이었습니다. 네. 몰딩의 재질도 좀 유들유들 해가지고, 물론 시간이 지나면은 고무라는 물질은 경화가 되거든요. 자, 근데 보증수리, 무적의 보증수리인 거 아시죠? 일반 삼 년 육만 킬로미터 안에서는 사실 그냥 다 해줘요. 네, 몰딩 갈아달라고 하면 갈아, 갈아줘요. 네. 묻지, 묻지도 따지지도 않는, 어, 나는 안 해주던데? 여러분, 너무 이게 막 개진상 피고 진짜 나는 손님은 왕이다. 그 정비해주는 막 사업소나 블루핸즈 가가지고 너무 이제 막 고압적으로 막 싸가지없게 하면은 거기 일하시는 분들도 누군가의 아들이고 아버지고 막 다 삼촌이기 때문에, 어, 저는 현기차 한 십몇 년 타면서 보증수리로 그냥 다 받았어요. 그냥 아, 뭐 오히려 먼저 더 신경 써주는 경우도 있더라고. 이, 이런 쪽들도 다 물, 이 영상만 보면은 내가 그냥 힘주어 말해야겠어. 이 주유구에도 물 들어와. 정상이야, 정상. 저게 그냥 들어와. 아예 기밀 상태로 딱 밀봉되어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오히려 이런 쪽은 오히려 어, 과거의 차들보다 뭐 수입차들보다 물이 좀 덜 들어오는 부분도 있었고, 근데 이런 부분은 솔직히 말, 말하면은 아, 감성적인 부분으로 우리나라 사람들한테 가장 많은 선택을 받는, 가장 많은 판매량을 얻는, 그리고 그, 그 메이커 중에서도 지금 가장 핫한 차량이다 보니까 어, 잘 모르는 사람들도 오해할 수 있는 부분에 대해서는 감성적으로 좀 만족을 시켜주는 게 필요하다고 생각해. 저기 몰딩을 된다든 지금 고압수를 뿌리고 있죠. 고압수 뿌리, 아이고, 저 폼건 뿌리고 있죠. 자, 자연스럽게 세차하고 있어요. 진짜 자연스럽게. 그러니까 지금 쏘는 방향도 세로냐 가로냐에 따라서 물을 더 튀게 할 수도 있어. 지금은 제가 어, 서 있는, 그러니까 자, 제가 이제 세로로 지금 쏘고 있잖아요. 가로로 쏘면은 저 틈에 더 물을 더 유입시키기 쉽겠죠. 가로로도 다 해봤어요. 제가 고압수를 한 이십 분 동안 쏴가지고 실험을 해봤거든요. 자, 폼건을 뿌리고서 폼, 자, 본넷을 열어보겠습니다. 음. 난 내 예상보다는, 아니, 카톡 보낸 사람들이 심각한 문제라 해가지고 이게 심각해? 아니, 해결책이 있어요. 세차를 안 하시면 돼요. 예. 두 번째, 그게 무슨 해결책이냐? 차를 안 사면 돼요. 네, 지하철, 버스, 비엠더블유라고 하죠. 버스, 메트로, 그다음 워크, BMW 하시면은 이런 스트레스를 안 받을 수 있겠죠. 근데 진짜로 객관적으로 까놓고 말해서 이게 뭐 누수라고 보기에는 너무 어폐가 있어요. 네. 지금 다시 뿌립니다. 또 이제 헹구면서 음. 다 또 뿌리고 있어요. 네. 휠도 닦아주고. 제가 시승차에 셀프 세차해 본 거는 진짜 오랜만이네요. 시승 기간이 보통 짧다 보니까 별로 차가 더러워지지 않은 상태인 경우도 많고, 내 차가 아닌데 뭐 힘줘서 그 세차를 한다라는 게 좀 의욕이 잘 안 나기도 하고, 어, 샛별이가 쏴보고 싶다 해서 쏴보게 하고 있어요. 네. 여자분들은 두 손으로 하는 게 좋죠. 네. 한 손으로 허세 부리다가 손 아파요. 자, <clears throat> 아, 감기 걸렸나봐. 기침 나와 자꾸.
그니까 자, 다시 열어보자고. 다시 열었어. 자, 폼건이 있는 상태에서 고압수를 쓰니까 외부에 묻어있던 고압수가 이제 고압, 이제, 이제 폼건 거품이 같이 들어온 거죠. 네. 이렇게 보면 시각적으로 와, 되게 문제 있는 것처럼 비춰질 수도 있어요. 어, 아빠 차만 타고 다녀, 다니셨던 분들, 자차가 없었던 분들, 잘 모르는 분들, 혹은 어, 내 차는 저렇게 안 그랬는데 라고 생각하시는 분은 뭐 이해합니다. 그럴 수 있다라는 거. 근데 저도 뭐 진짜 막 수백 종류의 차를 타봤고 수십 종류의 차들의 본넷을, 이게 셀프 세차를 제가 해봤고, 근데 음 <laughs> 이게 뭐 그렇게 큰 문제인지는, 근데 물론 여러분, 근데 국산차는 이런 거에 있어서 이슈가 생기면은 발빠르게 개선품을 만들어요. 네. 물론 돈이 들겠죠. 설계하고 이거에 대한 대책. 지금 이미 이거 그냥 저기 현대에서 다, 다 모니터링 하면서 이거에 대해서 내부적으로 막 문서도 오고 가고 있을 거고, 어? 이제 뭐 여러 사람들이 바쁘게 움직이고 있겠죠. 차는 세, 생각보다 우리가 상상할 수 없을 정도의 인력과 자금이 들어서 만들어집니다. 네. 어, 뭐 과거에 아반떼 그 서킷 갔다가 그 오일 그 좀 나오는 거 있었죠. 네. 그 그런 문제도 보면은 이제 일상주행에서는 문제가 없는데 서킷에서 바로 개선품 나와가지고, 그러니까 서킷 한 번도 안 다닐 사람들한테도 다 그게 적용이 돼가지고, 네. 그런 부분은 수입차들보다 훨씬 더 발빠르게 돼요. 훨씬 더 몇 배? 한 몇십 배. 자, 사실은 어, 이 영상을 올리는 게 살짝 고민됐거든요. 예, 괜히 팰리세이드에 뽕에 취해 있는 분들은 좀 기분 나쁠 수도 있단 말이야. 어, 내 차가 좀 이상하게 비춰. 근데 진짜 제가 지금 하고 있는 멘트를 보시면은 제 의도를 알 거예요. 저는 진심으로 이게 그렇게 큰 문제, 문제라고는 생각이 안 들고요. 몰딩이나 이런 거 있죠. 네. 뭐 여기에다가 네, 물이 덜 튀는 차들은 있어요. 네. 덜 유입되는 차들은 분명히 있는데 더 유입되는 차들도 많다. 네. 뭐 차종을 뭐 얘기해보라고 하면은 얘기할 수도 있는데, 어, 수십, 수백 종류 얘기할 수 있는데 사실은 시각적으로 그런 차들 다 데리고 와가지고 다 고압수 쏴보고, 자 보세요. 네, 팰리세이드보다 더 물이 더 튀네요. 이걸 보여주자니 너무 지금 바빠. 이거 언제 다 하고 있어. 그냥 경험적으로 우리 여러분들이 댓글로 수많은 자동차를 끌고 다니셨던 분들, 과거에 내가 끌었던 차들 세차해봤을 때, 아, 저 정도야. 그냥 당연히 세차할 때 이게 말리는 드라잉하는 프로세스거든요. 이게 손세차 말고 셀프, 셀프 세차 기준으로 에어건을 뿌린다든지 일단 막걸레로 물기 다 닦아내고, 네, 그런. 아, 그리고 이거 하나 짚고 넘어갈 건데, 이쪽 하이 글로시 재질이 이, 어, 있죠. 저 부품의 저 불량인 것 같아 이게. 그러니까 이거는 뭐 현기의 문제냐? 아니야. 이 부품을 납품한 업체가 혼나야지. 지금 보면 면이 고르지 않잖아요. 근데 이거는 뭐 출고시 불량이었냐, 아니면은 그냥 뭐 이게 시승차다 보니까 아니지, 이게 내가 거의 처음 시승한 건데 그 반대쪽은 안 그러더라고요. 네, 그러니까 이런 부분은 조금 뭐 누가 누군가 외부에 충격을 줬을 가능성도 있지만 오른쪽 조수석 쪽이랑은 좀 달, 다르더라고. 네, 이런 부분, 네, 출, 신차 출고 검수하실 때 좀 확인하셔야 될 것 같고, 뭐 다른 부분은 너무 만족스럽게 잘 탔습니다. 네, 뭐 몰딩 같은 경우에도 진짜 어, 차폐성도 좋고 소음도 진짜, 야, 차도 조용해. 야, 문짝도 두꺼워. 야, 기대 이상으로 두껍게 만들었어. 자, 오늘 저기 막 누수 이슈라고 해가지고, 아, 뭐 이게 누수야 이게. 정상이야, 정상. 근데 이 영상을 올리면은 그래도 어떻게든 욕먹어. 그냥 어, 이거를 어그로 끈다고. 야, 다 어그로 끌지 그냥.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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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기 부모님 막 오리집, 치킨집, 저기 붕어빵집 하면서 다 어그로야. 그거 다 어그로. 음. 간판 다 왜 걸어? 광고 왜 걸어 다. 조금 더 많이 들어오고 손님 와서 돈 벌라고 하고, 자동차 업체들 다 어그로 끄는 거잖아. 우리 차 사주세요 하고 텔레비 전 저기 선전하고 광고 모델 몇억 원씩 써가지고 다. 그지 다. 그 어그로가 나쁜 게 아니에요. 어그로는 여러분 참고로 설명충인 제가 말씀드리겠습니다. 에버퀘스트라는 엠엠오알피지 게임에서 메인 탱커가 위협행위, threat action이라고 하죠. 네, 메인 탱커를 몬스터가 계속 볼 수 있게 주의 집중시키도록 만드는 게 바로 어그로란 뜻입니다. 자, 개소리였고요. 자, 그 다음에 하부 세차를 하고 있습니다. 자, 하부 세차를 하면은 차가 더 물에 닿으니까 하부 부품과 녹쓰는 거 아닌가요? 자, 염화칼슘이 또 뿌려질 수 있는 계절이기도 하고요. 네, 험로나 진흙탕 이런 길 뻘탕 가시면은 이렇게 물로 씻어내는 게 더 좋아요. 네, 이렇게 하부 세차한다고 녹이 일어난다면은 네, 그 차가 문제가 있는 겁니다. 네, 근데 일본 차와 독일 차 중에서 하나가 문제가 있었던 게 있었죠. 네, 한 달 만에 막 녹이 다 쓰는 차가 있었죠. 자, 일본 차라고 다 완벽하고 잔고장 안 나는 거 아닙니다. 자, 하부 세차로 지금 물을 쏴주고 있는데 저 lower arm이랑 어 저기 스프링, 네, 후륜 쪽, 네, 저런 쪽도 잘 더러워지는 부분인데, 어, 다, 다, 다시 자, 자 이제 다시 또 고압수 뿌리고 있습니다. 의식의 흐름대로 가는 방송. 어, 이거는 뭐 제가 짜임새 있는 구성을 해서 만든 게 아니라 찍어놓은 영상들 다 올려놓은 다음에 그 다음에 거기에 맞춰가지고 더빙하는 거라서 약간 두서가 없을 수도 있는데요. 자, 또 고압수 뿌리고 네 번째 실험, 실험입니다. 자, 본넷에서 떨어지고 있는 물이 떨어져서 저 엔진룸 커버로 떨어지는 거는 논외로 하고, 이 정도 튈 수 있는 거는 자, 본넷과 범퍼가 완전 기밀이 안 돼 있습니다. 그 다음에 측면의 휀다랑 또 완전 기밀이 안 돼 있습니다. 자, 저쪽 부분에 뭔가 개선품이 나올 수 있는 아이디어는 수십 가지가 돼요. 제가 그림으로 설명드릴 수도 있고 그냥 말로 할게요. 귀찮으니까. 자, 지금 물이 떨어져 가지고 퓨즈 커버 쪽에 지금 물이 튀었는데 저쪽은 제가 열어서 확인했는데, 네. 아, 제가 어디까지 얘기했죠? 아, 정, 장난전화 좀 그만 좀 하세요. 아, 제가 미치겠네. 장난전화 그만 좀 하자. 자, 저거 저 커버까지 얘기했구나. 저기는 제가 열어서 확인해 봤는데 물이 안 튀었어요. 네, 저기 들어가면은 좀 문제가 되죠. 네, 물, 물 들어가서 삭아가지고 저 옛날에 막 크락션이 막 계속 울리는 경우도 있었고, 뭐 이제 그 라이트가 안 꺼지는 경우도 있었고, 네, 저기는, 저기는, 음. 그러니까 세차하고 나서 물이 들어가면은 닦으면 돼. 어, 닦으면 되잖아. 너무, 예, 마, 마, 맞잖아. 그냥 닦으면 되잖아. 차를 좋게 만들었는데 이런 부분에서 이제 이게 신차들은 다 이렇게 신고식을 다 거치는 것 같아요. 네. 그리고 뭔가 실제로 뭔가 우리가 아직도 모르는 결함이 만약 있다 칩시다. 네, 무적의 현기의 보증이 있습니다. 수입차들이 영원히 따라가지 못하는, 네, 차 한 대 새로 만들어낼 수 있는 무적의 보증 수리가 있습니다. 일 년에 뭐 삼조 사조 원 쓰죠. 네, 뽑아 먹으시고요. 신차 구매하신 분들. 네, 그게 고객의 권리고 자동차 가격에 다 들어 있습니다. 자, 그걸로 자, 세 줄 요약. 네, 별 문제 아닌 것 같다. 네, 뭐 정 거시기 하면은 개선품으로 약간 좀 어루만져 줄 수 있을 것 같다. 네, 나는 근데 이거 만들면서 더 차가 사고 싶어졌다. 결론, 예, 현기짱. 자, 끝인 줄 알았죠? 속았죠? 네, 속았죠? <laughs> 농담이고요. 자, 아이 삼십 N라인 영상 길이가 한 시간 삼십칠 분이었는데 영상이 너무 짧아서 불만이다 항의하신 분이 있었는데 진짜 진심으로 보내신 메일인지 참, 참 제가 되묻고 싶군요. 네, 장난이라고 생각하겠습니다. 자, 이게 신고식이라는 표현을 아까 썼는데 이렇게 인기 있는 차종들은 처음에 이렇게 신고식을 다 겪는 것 같아. 조그만한 걸로. 물론 어떤 사람들한테는 작지 않은 걸 수도 있겠지만 제 주관적인 생각을 담는 개인 유튜브다 보니까 뭐 저는 뭐 별거 아니라는 생각을 하겠습니다. 네, 간단한 처치로 물이 조금 더 덜 들어가게 할 수 있고, 자, 그거 이전에 이 자동차는 진짜 잘 만든 차고 수입차 메이커들한테 큰 숙제를 안겨준 차입니다. 너희는 왜 이 가격에 이렇게 못 만들어? 네, 이 숙제를 던져줬습니다. 네, 분명히 뭐 댓글 달리겠죠. 응, 안사 현기차. 응, 뭐 믿고 거르는 현기차. 아, 근데 현실은 그냥 파-, 판매량과 내, 내수 점유율을 봐봐. 수입차 사기가 얼마나 쉬워졌어. 접근하기 얼마나 쉬워졌어. 근데 사잖아. 어. 이제 뭐 보증수리나 이런 것들이 참 크다고 생각해요. 에이에스 안 기다려도 되고 바로바로 되고, 그리고 이제 품질과 어떤 크기와 스펙에 비해서 싸고, 그러니까 네. 물론 예, 현기나 뭐 국산 뭐 다른 메이커들도 안주하면 안 돼요. 계속 부단히 노력을 해야 되고, 요새 현대차들 부단한 노력을 해서, 해서 뭐 제네시스랑 벨로스타엔이랑 이렇게 뭐 펠리세이드까지 좋은 결과물들을 잘 내고 있고, <clears throat> 그러니까 진짜 잘 몰라서 한 거면은 죄질은 없다고 생각하고요. 근데 진짜 이 유튜브에 보면은 와, 저 사람은 도대체 와, 막 그냥 뭐 무슨 아르바이트도 아니고 무슨 어, 무슨 억한 심정이 있길래 다 뭐 이유는 있겠지만 진짜 심할 정도로 막 분탕질 치고 고춧가루 뿌리고 막 이제 질투하고 막 이제 시기 질투하고 막 그런 게 눈에 보여. 어, 좋게 좋게 살자. 둥글게 둥글게. 사람이 날이 서 있으면은 결국 자기도 고슴도치도 자기 새끼랑 부딪히면 아파요. 약간 논점 이탈인데요. 네. 지금 이번 영상 제목과 별로 관계없는 그림 아무거나 올려놓고 지금 얘기하고 있는데요. 네. 아무튼 이 영상으로 여러분들이 시각적으로 또 확인을 하셨으니까, 네. 다른 유튜버 분들도 또 영상을 올려놓은 게 있어요. 그것도 한번 보시면서, 네. 여러 사람들의 생각과 그리고 댓글도 보시고, 네. 그리고 여러분이 또 판단하고, 그리고 뭐 이 차를 선택하지 않는 사람들이더라도 음, 뭐 저런 거구나. 어, 그러면서 각자의 나름의 소신과 견해를 가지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롱텀 시승기라고 하긴 좀 민망하지만 한 열흘 정도, 한 일주일, 일주일 정도 타본 뭐 시승기, 주행 소감 이런 것들은 또 다음에 영상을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댓글 눌러주시고요. 저는 데저트 이글이었습니다. 자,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이 영상은 한 이틀 전에 찍은 건데, 네, 어, 아, 펠리세이드는 진짜 열심히 잘 찍은 것 같습니다. 왜냐? 내가 사고 싶은 차기 때문에. 이 내가 사고 싶지 않은 차인데 그냥 아 존나 비싼 차, 고급스러운 차, 뭐 이런 것들은 그냥 뭐 나, 내가 워낙 차를 좋아하긴 하지만 뭐 찍을 때 감정이입이라는 게 조금 달라요. 네. 제가 진짜 갖고 싶은 차들은 뭔가 멘트나 영상을 만드는 정성부터 달라. 근데 네, 이 영상은 좀 제가 급하게 만들고 있습니다. 여기까지 만드는데 삼십 분 만에 만들고 있거든요. 네. 편집한 시간보다 더빙한 시간보다 인코딩하는 시간이 아마 더 길 거예요. 네. 아무튼 재밌게 보신 분들, 유익하신, 유익하셨다고 느꼈다면, 네, 좋아요, 댓글 눌러주시고요. 약간 좀 자막도 없고 빨리 만드는 거니까 약간 좀 부족함이 있습니다. 네, 너그럽게 봐주시고, 원래 더빙할 때 뭐 기침 소리랑 이런 거 막 다 지우는데 뭐 가래 끓는 소리 이런 거, 네, 담배 끊으시고 여러분들. 네. 자, 그러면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충성!